배우 장미인애 35, 가 일반인 사업가과 열애해 화제다. 8일 뉴스 1 보도에 따르면 장미인애는 현재 일반인 사업가와 아름다운 사랑을 가꿔가고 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알게 된 지는 오래됐다. 최근 장미인애가 현재의 남자친구의 오랜 마음을 받아들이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 장미인애의 남자친구는 호남형에 평소에도 배려가 많기에 장미인애 역시 남자친구를 믿음직스럽게 생각하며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 장미인애는 이날 오후에는 SNS를 통해 남자친구와 다정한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다. 장미인애는 2003년 MBC 시트콤 논스톱 4로 데뷔해 레인보우 로망스 복해 누나 보고 싶다 등에 출연했다. 배우 장미인애가 예의를 지키지 않는 팬에게 분노했다. 장미인애는 26일 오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 장의 사진과 함께 팬이신 건 알겠으나 이건 죄송하지만 밤늦은 시간의 경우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이런 분들 종종 계시지만 제가 그냥 참을 일은 아닌 것 같아 올립니다 라며 쓴소리를 했다. 이어 차단하면 되지 할 수 있지만 저는 충분히 소통하고 듣고 보고 하려 합니다. 이런 일 계속 하신다면 차단은 물론이고 참지 않습니다 라고 경고했다. 글과 함께 게재된 사진 속에는 영상통화 기록을 캡처한 내용이 담겼다. 한 남성이 지속해서 장미인애에게 영상통화를 시도한 모습이 포착돼 있다. 장미인애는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스폰서 제의를 폭로해 이슈가 된 바 있다. 장미인애는 프로포폴 사건 이후 쇼핑몰 고가 논란 등에 휩싸이기도 했으나 새 소속사와 계약을 맺고 KBS 출연 정지가 해제되는 등 활동 재개 가능성을 보였다. 그러나 이후 허웅과 열애설 부인에도 악성 댓글을 받으며 난처한 상황을 토로하기도 했다. 한편 장미인애는 지난 2003년 MBC 드라마 논스톱 사풀로 데뷔했으며 KBS TV소설 복해누나, MBC 보고싶다 등에 출연.